네, 지금 제가 들국화를 심어놨습니다. 지금 언덕에 꽃이 별로 없어서 제가 야생 들국화를 많이 심어놨어요. 이게 이제 올해 꽃이 피려나 모르겠네요. 꽃망울이 살짝 올라오려고 준비 중인 것 같아요. 예쁘게 꽃이 피었으면 참 좋겠네요. 그리고 이곳에는 개나리를 심어놨어요. 지금 이 둘레길을 만들어 놓기는 했는데 지금 굉장히 보기가 좋지를 않아서 넝쿨이 좀 어우러져서 밑으로 뻗을 수 있게끔 개나리를 좀 많이 심어놨습니다. 내년 정도 되면 개나리가 밑으로 좀 줄기가 좀 많이 뻗어서 꽃도 피고 할 것 같고요. 며칠 전에 코스모스를 좀 심어놨어요. 많이는 아니고 중간중간 조금씩 심어서 해놨는데 잘 크기를 바라야 되겠어요. 그리고 국화, 여기도 국화를 집 중간중간에 있어서 제가 모종을 해놨더니 제법 잘 자라고 있네요. 이쪽에도 여기 보이시죠? 개나리예요. 개나리. 그래도 참 잘 자라고 있어요. 다행입니다. 여기는 수선화를 3월 초에 수선화를 많이 심어놨는데 수선화가 제법 자리를 잘 잡았어요. 그리고 여기는 강낭콩을 좀 심어놨는데 자란 곳은 자랐는데 또 나지 않은 곳도 많이 있어요. 이건 야생 가시라고 하네요. 누가 가시를 뿌려놓은 건지 아니면 씨가 날라온 건지 정말 누가 밭에다가 마치 뿌려놓은 것처럼 가시 아주 엄청 많죠? 잘 자랐으면 좋겠네요. 제가 이쪽 중간중간에도 개나리를 심어 놨어요.
이거 보시는 분들은 이게 뭔지 아시겠죠? 이게 약재로 쓴다고 하더라고요. 약재로 사용한다고 해요. 제가 이름이 지금 기억이 안 나서 혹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기억나시는 분 있으시겠죠? 이게 머리에 염증이 있거나 가려우신 분들, 그리고 열 내리는데 굉장히 좋대요. 그래서 일단 뿌리를 뽑아가지고 뿌리를 잘게 썰어서 말려서 차로 드신다고, 아니면은 즙을 내서 그 즙으로 머리를 감든가 뭐 그렇게 하신다고. 이 사철나무도 거의 고사 상태에 있었던 건데 올해 제가 가지치기를 좀 하고 했더니 잘 살았어요. 중간중간 두릅이 잘 나오고 있어요. 이쪽 저쪽에서. 인기 오가피가 있고요. 예쁘게 잘 자라고 있네요. 여긴 들풀들이에요. 긴 구기자 순. 구기자 순도 나물로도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. 김 언덕에 제가 올해 꽃씨를 좀 많이 뿌려놨습니다. 가을 정도에는 좀 꽃을 볼 수 있지 않을까. 잘 자랐으면 좋겠어요.
그리고 이쪽에 연산홍들이 생각지도 않게 잘 피었어요. 혹시 나무가 많이 죽거나 잘 꽃이 피지 않으면 어떻게 하나 싶었는데 다행히 너무 이쁘게 활짝 피어서 얼마나 예쁜지 모르겠습니다. 이것도 나무 사이사이에다 옮겨 심었었는데 꽃도 정말 이쁘게 잘 피었고요. 이쪽은 이제 계단을 만들려고 저희가 생각 중입니다. 이게 여름에 비가 내리면 쓸려 내려가기 때문에 쓸려 내려가.